손님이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는 사람이 빵꾸도 떼어주고 떼어주기로 했대. 아, 그럼 바람은요? 아, 그럼 바람은 본인이 네 바퀴 다 넣어달라고 그래서 내가 디지털, 디지털 기계를 갖고 왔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카센터에서 좀 넣어드리고 갈까요? 예, 그거 왔지. 삼부 아파트 여기. 그랬더니 옆에 사람이 바람 넣는 것도 있답니다. 아유, 그럼 이거 안상으로 취소해야 되겠다. 배경 사진하고 내비 축소시켜서 나 도착한 거하고 옆에 두 장 사진 찍어가지고 보냈지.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야, 출동 후 회차로 입력해라. 나는 뭐 그냥 어, 예비군 훈련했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런 경우가 여러 건이 있겠지. 그치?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어, 밥을 디저트를 넣어줘야 되는데, 우리 디, 여, 얘네 보험사는 어떤지는 모르겠어. 그냥 대충 사진 그렇게 해서 보내줬는데, 우리 디비는 명함 주고 와야 출동 회차 삼천 원을 청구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손님을 끝까지 봐야 돼. 삼천 원 먹고 싶으면 <laughs> 회차비로. 손님 잠깐만요. 내 명함을 줘야 나 기름값 삼천 원이 나옵니다. 거기 서. 안 서! 나 만나야 돼. 어디야? 당신 차 그래도 사진 찍고 가야 돼. 이렇게 하고 삼천 원 받을까? 본사에다? 안 받고 말지. 근데 골 때리는 건 출동 후 회차는 그렇게 삼천 원 주면서 희한한 건 구난조치 후 견인하잖아. 사만 원씩 줘야 되는데 그럼 팔만 원 나와야 되잖아. 만 원을 까고저 그거 만드는, 음, <coughs> 왜 헛기침이 나오냐? 응? 에휴, 그러면 타야지 어떡하냐. 아유, 어제 오늘 아주 빡세게 했다. 야, 오늘은 내가 씨 삼 보 이상은 찝탄데 나 이 킬로미터 뛰었다. 이 킬로미터. 그것도 캐럿보험 도와주기 위해서 이 킬로미터를 달렸다. 그 사 점 오 톤 그 농기계를 끌고 다시 갈라니까는 답이 안 나와. 또, 또 치러 가야 되는데, 그래 거기 세워놓고 차 있는 데가 뛰쳐 뛰어갔다. 내 농막까지. 아이고, 이거 몇 년 만에 이거 뛴 거냐, 몇 년 만에. 이거 다 몸, 몸, 뭐 다 땀나고. 아이고.
뭐를 먹어줄까? 아, 오늘 쨍해표 때 그거 말뚝 받고 날르지 말라고 이거저거 받고, 아이고, 아이고, 은평님이 그거 비 설거지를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네. 그거를, 그거를 어떻게 할까? 출발. 오늘 그래도 어, 필요한 존재였다. 아, 예전에는 하루에 사오십 명씩 내가 구조를 했는데 <laughs> 긴급 출동으로 지금은 새로운 보람을 느낀다. 귀농이라는 단어로. 아, 오늘 우리 아버지 잘 아시는 분이고 내가 차 빠졌을 때 구난해드린 분인데 우리 형이 있을 때 그, 그분이 어, 어, 인사했더니 트랙터 세워놓고 농막 있는 데로 오신 거야. 했더니 과거에 나 티비 보험 출동 나가서 안 분이야. 다 동네 사람들, 뭐 주변 사람들이 이십 년 동안 내 핸드폰에 육천 명 저장돼 있다. 육천 명. 이십 년 동안. 했더니 저쪽에 지금 트랙터 치고 있는 저거 구백만 원어치 쌀이 나온대. 그거 소개시켜줘가지고 직불금 두세 가마에다 그 다음엔 다섯 가마니 뭐 그런 식으로 거기 뭐 철도공사 하는데 땅을 자기가 소개시켜줘서 그렇게 도지 짓게끔 해줬다 그러더라고. 나는 그런 쪽으로는 귀농 쪽은 뭐 남의 농까지 처가해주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고, 아, 물통 난 오륙만 원씩 주고 샀는데, 어, 그분은 음, 그게 이때 계속 생긴대. 아, 그럼 난 똑같은 오륙만 원 주고 내가 사드릴 수 있다고. 나는 그 통이 많이 필요하다고. 천 리터짜리 하얀 통, 약통인데 스댄 케이, 케이스에 그 하얀 통이 들어가 있는 거래. 가볍고. 아우, 나 그건 많이 필요하다고. 물 많이 채워놓고 자동으로 물 주는 것만 만들어서 쓰기 위해서 산다고. 바로 따라오래 주겠다고. 아, 지금은 내가 좀 일할 게 좀 많아가지고. 야, 오늘은 또 미나리도 농약을 그 뭐지 풀약인가 뭔가도 주고 해서 미나리를 이제는 못 먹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식 수술 좀 해주고, 그 미나리에 거머리가 많대. 거머리 알하고. 그러니까 그 생즙 이런 거는 위험하니까 그거는 먹으면 안 되겠지. 그리고 또 어, 그 미나리 위 아래를 다 쓸어서 중간에만 가서 그거를 해 먹는 거라고 그러더라고. 아니 근데 유튜브에서는 아니 삼겹살 굽더니 윗부분부터 그 삼겹살에다 막 눌러버리더니 그냥 위에서 아래까지 다 잘라서 먹는 거로 봤는데, 아니 중간만 잘라서 삼 등분 해서 중간만 쓰고 맨 뿌리 쪽하고 윗부분 다 버려, 잎사귀를. 아씨, 뭔 그런 식으로 먹지? 아니 간 안 좋은 사람 그냥 삶아가지고 국물 마신다는데 그 사람들한테 아이고 이런 안 챙겨왔다. 이씨. 주변에 논아준다는 게. 야, 한기야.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씨. 지금 미나리 지금 해놓은 거 지금 못 갖고 왔다. 씨. 다시 가야 되나 이거? 이 차로 그냥 가? 여차하면 이걸로 달려가는 거지. 일단 내가 여기 좀 지켜줄게. 일단 샤워만 하고 있을게. 대기할 테니까 또 전화해봐. 도와줄게. 해 뜨기 전에만 가면 살아있겠지 뭐. 나 미나리도 키운다 이제.
잠시 후 신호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미나리를 이식 수술했다 이제. 논에다가. 아, 초등학교 동창 누님이 미나리를 싹쓸이를 해갔어요. 아유, 그래서 이식 수술 찔끔 간신히 했다. 아이고, 낫으로 그냥 밑에를 싹둑싹둑 알차게 잘라가니까 그 뿌리를 캐가지고 심으려고 그래도 보여야 하지, 보여야. 그냥 줄기채로 간신히 뿌리 챙겨서 간신히 했다, 간신히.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일단 편의점 가서 군것질 좀 하자. 도시락을 간단하게. 그렇게 먹지도 않아. 소량을 그냥 허기지지 않을 정도 내일 아침에 그렇게.
헤아린 요양원? 아이고, 이제 운영을 하나 보다. 오늘 잠은 잘 오겠다, 야.
잠시 후 신호위반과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나 저 우회로 안 가. 거기는 고, 군고구마 맛있는 게 있어가지고 자꾸 그 고구마를 그냥 먹게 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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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씨. 뭐시야. 오토로 안 켜놨어? 아, 꺼졌구나. 오래간만에 걸어줬다, 저거. 안녕하세요. 도시락 사 먹어야지. 이리 오너라. 아까 김밥 저거 한 입 배 먹고 버렸지. 아이, 햄 종류는 좀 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다 햄으로만 많이 쌓여져 있냐. 그래, 그냥 이걸로 먹지. 질려가지고 이제 요게 좀 괜찮더라고. 아이, 그래도 소화 잘 되게 볶음 김치 어딨냐.
포인트
팔천사백 원입니다. 예.
카드를 대거나 넣어주세요.
예. 자, 모서리에다가만. 그래야 물을 벗을 때 저쪽에서 다 녹여버리지. 일 분 삼십 초. 안 익힌 뭔가 기름때가 좀 있더라고. 으이, 기름때가 묻어있네.
얘는 일 분 삼십 초가 딱 좋아. 사 초 남기고 끝. 이 초 남기고 끝. 다는 못 먹고 골고루 골고루. 맛있게 먹겠습니다. 조금 식혀. 뭔가가 나올 것 같아, 열에. 응? 전자레인지를 익혀서 여기저기서 뭔가가 나올 것 같은데, 그런데 좀 식혀서 먹으면 그게 좀 참치 무슨 캔 딸 때도 따고 나서 조금 날아가는 시간을 두라 그러더라고. 됐어. 맛있게 먹겠습니다.